안녕하세요, 차탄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요 며칠 쉬다가 잘 안 맞는 거예요. 오랜만에 쳤더니 제가 웬만하면 연습을 안 쉬는데 연말에 이제 아기와 가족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한 3일을 쉬었는데 3일 쉬고 아내랑 인도를 갔더니 공이 안 맞는 거예요. 공식이 생각이 안 나. 왜냐? 감으로 계속 유지해서 쳤다가 이제 그 감을 3일이 지나니까 이제 어느 정도 잊어버린 거죠. 그래서 감 찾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바로 유튜브를 보고 예전에 제가 쳤던 그 기억들과 느낌들을 금방 찾아서 연습을 했더니 금방 찾더라고요. 근데 그때와 지금과 달라진 게 뭐냐면, 일단 스윙에서의 제일 중요한 세 가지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일단 힌지. 힌지는 무조건 돼야 되고요. 올라갈 때 요즘 바뀐 게, 예전에는 약간 이렇게 프로님들처럼 앞으로 뻘쳐서 좀 바깥쪽으로 페이스가 안을 보는 방향으로 해서 백스윙을 올리려고 노력을 했다면, 근데 이렇게 되니까 생각해야 될 부분과 내가 느낌적인 부분을 캐치해야 되는 게 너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 백스윙에서의 모든 신경을 다 쓰다 보니까 이게 내려올 때 타이밍과 이런 부분들이 디뎌야 되는 타이밍과 손을 써야 되는 타이밍이 자꾸 어긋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백스윙을 쉽고 일관되게 좀 통일을 시켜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연습을 했고요. 백스윙을 할 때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힌지. 힌지라는 거는 오른손을 이렇게 꺾는 거죠. 안녕 하듯이. 근데 중요한 거는 보면은 이렇게 평형으로 가야 된다. 클럽이 뒤로 들어가면 안 된다. 앞을 보듯이 해서 여기에서 힌지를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복잡하고 생각들이 많아져요. 그냥 그런 거 필요 없이 잘 맞았을 때 느낌만 기억했다가 그렇게 치면 되겠다. 어쨌든 결과니까요. 골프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쉽고 잘 칠 수 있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연습을 하고 있는 거는 백스윙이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 없고요. 그냥 요거를 힌지를 꺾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어 그냥 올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하려고 하거든요. 그랬더니 백스윙에서의 생각, 이 스윙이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여기도 생각해야 되고 여기도 생각해야 되고 안 맞아요. 왜냐면 이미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나는 이미 돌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돌고 있을 때 이미 나는 채를 뻗어야 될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 한 박자씩 빨라야 되거든요. 제가 느끼기로는 아, 나 올려야지, 올렸으니까 내려야지, 돌려야지, 이렇게는 안 돼요. 이미 백스윙 올라가는 순간부터 나는 이미 힙을 돌아갈 생각을 해야 되고, 힘이 돌아갈 생각부터 나는 이미 채를 뻗어야 될 생각을, 한 박자씩 스윙 템포의 생각들이 빨라야 되거든요. 그래야 몸이 생각과 몸의 그 속도가 맞아요. 생각을 하는 순간 몸을 한 박자 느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백스윙이나 그립이 일반적으로 잘 잡히지 않으면 여기서부터 신경을 써야 되면 여기에 신경 쓰다가 다음 스윙 템포를 다 까먹어요. 그래서 일관되게 스윙을 하는 거를 목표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일관적이고 좀 편차가 없이. 그래서 오늘 백스윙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돌려야 된다, 이렇게 돌려야 된다, 이런 거, 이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단순히 보시면 여기서 바로 힌지를 꺾습니다. 손목을 이렇게 힌지를 꺾어요. 힌지를 꺾은 상태에서 그냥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대각선으로 그냥 꺾어서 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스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셋업을 할 때 1번 꺾어준다. 꺾은 상태에서 그냥 요 어깨 대각선 있죠? 이 대각선으로 그냥 꺾어서 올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올렸을 때 이쪽 다리를 디디면서 붕 해서 이렇게 긴 공간이 돼요. 그럼 이때 나는 이미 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상태에서 해서 올라갔죠? 붕 생각해서 여기서 멈춰줘요. 멈추고 몸은 딱 스톱! 진자 운동 있죠? 진자 운동에서 올라가서 나 멈추고 팍 올라가서 딱 멈췄을 때 팔 이렇게 붕 날아가잖아요. 이 느낌으로 다리를 왼쪽으로 이렇게 차주면서 올린다는 식으로 해서 꺾어서 대각선을 그냥 올려. 대각선을 꺾고 올려. 그런 다음에 힘을 여기서 빼줘요. 손을 빼준 상태에서 밟아. 밟으면서 채를 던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전에는 백스윙을 제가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아니, 그 피니쉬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돌렸어요. 일부러 탑 이렇게. 근데 이 힌지를 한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그냥 올려줬다가 힘을 풀어. 힘을 풀고 밟아. 밟고 몸 멈춰. 차고 던져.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니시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지금 아까부터 연습을 하고 있고, 이 영상에서는 이미 쳤어요. 쳐가지고 165 정도, 160에서 165 정도의 평균 거리를 내고 있고, 그래서 이게 오늘 깨닫게 돼서 영상으로 남깁니다. 제 영상은 레슨이 아닙니다. 저는 독학을 하고 있고요. 이제 9개월밖에 안 된 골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레슨을 받지 않다 보니 골프에 대한 메커니즘 자체를 잘 몰라요. 그래서 그날 그날의 감으로 잘 맞았던 기억들을 기억해냈다가 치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메모장에다 다 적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글로 적었을 때 몸을 느끼는 게 좀 틀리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남겨서 그날 그날의 느낌을 다음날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일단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 절대 레슨이 아닙니다. 저는 어차피 9개월 차밖에 안 됐어요. 메커니즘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고요. 오늘 정리를 해드리면, 보시면 힌지를 꺾고 그냥 여기서 바로 꺾어요. 꺾어서 대각선을 올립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번 힘을 쫙 빼줘요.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꺾여서 올라가는 순간 여기서 힘을 멈출 생각을 하고 밟고 차는데 몸이 돌아가다 띵 멈춘다는 생각으로 돌려서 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길어졌는데 한번 쳐볼게요. 연습을 하고 있으니 잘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Okay. Okay. Okay.
지금 카메라를 켜서 그런지 몸에 힘이 잘 안 빠집니다. 몸에 힘을 빼서 힌지를 해서 올리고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어깨 잘 맞았거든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시면 인아웃에 볼스 55 정도 나오고요. 좀 낮게 맞았습니다. 잘못 맞은 것 같기도 한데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볼스 55, 56, 거리 160이 뭐가 중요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거리에 집착하게 된 게 이 머슬백 때문입니다. 머슬백을 한 번이라도 쳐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머슬백으로 볼스 55에 160, 7번 아이언으로 165 정도 보낸다 하면 아마 주위에 깜짝 놀라실 분들 많으실 거라 제가 장담합니다. 궤적이 좀 이상하네요. 센서 오류. 중요한 건 힌지 일단 1차적으로 어깨에서 백스윙 있는 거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멈춰줘야 돼. 힌지를 갔다가 빵! 약간 망치질 한다고 옆으로, 여기 못이 있고 망치로 이 못을 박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힌지를 들고 올라가서 편하게 그냥 꺾어서 사선으로 올라가서 멈춰서 빵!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쳐볼게요.